신안 압해도 송공산 분재공원.
요거는 1억 5천.
뭐예요?
뭐가?
뭐가 열린 거구나.
와.
생겼다면 뒤져.
여기 가치가 20억짜리, 20억.
여러분들은 지금 20억짜리 분재를 영상 구경하고 있습니다. 모가 분재.
와, 600년짜리네. 죽었는데 너무 묘사하네.
입장료 10,000원 주고 봐도 돈이 안 아까울 분재 구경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왔잖아요. 이쪽은 여기는 전부
수령은 20년이고 이거를
요거는 9천만 원. 와. 요거는 1억.
이게 600년 됐죠, 600년.
1억?
1억.
수령 600년 분재답니다.
문제가 가격이 붙으면
가격으로 치자면 1억 가격이 써져 있습니다. 이것도 600년 분재.
줄기 어디가 지금 저 올라가는 저것이 저거 키우는 거야.
오늘의 MVP 분재 팻말에 2000년이라고 써졌습니다. 2000년. 가격 표시는 20억.
2000년 주목이
500년 가격이 3억 써졌습니다.
이게 엄마 이대로 유일한
역시 분재는 진짜 분재를 오늘 영상에 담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말만 듣던 분재는 그동안 본 것은 헛거고 오늘이 진짜 분재를 구경한 것 같습니다.
소나무 해송. 이건 또 뭡니까? 여기도 작품이네요. 여기는 1800년 됐답니다. 아까 그거에 비하면 200년이 덜 된 분재군요. 가격은 5억 써졌네요.
수정이
1800년이네.
1800년.
소나무 분재, 소사나무 분재,
이게 주먹이 되게 산 바위 같은 게 있잖아요. 한라산에 가면. 아따, 나도 몇 억짜리 구경하고 오니까 좀 가치 있게 안 보여?
아니 여기 들어갔다 나오니까 뭐 나라고 하면 자신이
분재 기념관이라서 맞네.
제1전시관 천사 분재에게 길을 묻다.
팡팡나무.
신안 압해도 송공산 분재공원 영상입니다. 영상이 좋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겁니다. 돔하우스.
섬 겨울 축제 신안 겨울꽃에 물들다. 자, 돔하우스 안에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이 마음껏
아이스 바닐라 라떼 하나 드릴게요.
휴식을 즐긴 것 같습니다. 우리 일행들도 차 한잔 마시러 들어왔습니다.
이게 1,000원짜리입니다. 1,000원짜리. 1,000원짜리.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뭐가 제일로 유명합니까? 유튜브 찍고 있는 중이거든요.
잠시만요.
네.
커피 3잔이랑 팥세트 드릴게요.
커피 세 잔만 시켰는데.
그러면은 다른 분이신 거예요. 맛있게 드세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어떤 걸로 드릴까요?
캐모마일. 바닐라테.
캐모마일이랑 바닐라테 한 잔 맞으세요?
예.
7,000원입니다.
아니, 잠깐만.
아, 예.
그리고 저기 그 레몬차하고 또.
따뜻한 거 맞으시고요.
레몬차. 네, 따뜻한 거. 레몬차하고
괜찮으시고요.
우리 사장님이 장사를 너무 잘 돼서 인터뷰할 시간도 없는 것 같습니다.
4잔 맞으세요? 15,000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간장이 좀 불러드릴게요.
자기 생강차 먹어? 생강차? 이리 와봐. 자기 뭐 먹어?
뭐만 시켰어?
아니, 나는 요거 먹으래. 자기는 생강차 먹으라고. 딱 15,000원.
네, 결제 불러드릴게요.
딱 15,000원 맞아.
지아야, 팥 있고 딸기 있고 바나나 있어.
저희 지금 다 떨어져서 바나나만 지금 낱개는 가능하시고요. 아니면 세트 박스로는 있으시고요.
세트로 하나.
네,
딸기 없대. 바나나만 남았대.
땅콩 쿠키가 2,000원,
바나나 그러면 살래? 바나나 두 개?
아, 저 땅콩 쿠키 요거요. 지금 아직 포장을 덜 해가지고 바나나로 2개 드릴까요?
바나나 두 개만 주실래요?
샌드 쿠키 하나에 3,000원, 오븐에 두 번 구운 포도 정과 한 통에 10,000원.
6,000원입니다. 쿠키 바로 드릴게요. 네, 카드 드릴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결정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자, 영상을 마치겠습니다.